네, 안녕하세요. 서울호서 학교에 다니고 있는 박건민이라고 합니다. 제가 오늘 만들 요리는 마제소바라는 요리고요. 일단 마제소바 할 때 마제는 비비다라는 뜻의 마제를 이용해가지고 다른 국수와는 다르게 비벼먹는 국수를 만들어 볼 계획입니다. 일단 들어가는 재료는 저는 직접 이번에 면을 만들어 볼 계획이라 밀가루하고 전분하고 계란을 준비했고요. 또 들어가는 고기는 좋아하시는 고기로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소고기라든지 돼지고기, 아무 고기 상관없으니까 좋아하시는 고기 다짐육 준비하시면 됩니다. 일단 재료 손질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부추를 위에 고명으로 올릴 생각이라서 다음은 쪽파를 손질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쪽파 초록 부분도 비슷하게 썰어주시고 고기랑 같이 볶을 때 사용할 마늘을 손질하도록 하겠습니다. 양파를 손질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재료 손질이 끝났습니다. 저는 이제 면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면을 만들 때 전분과 밀가루 그리고 계란물이 필요합니다. 밀가루와 전분을 섞어주고 계란 한 개와 노른자 한 개를 계란에 넣어줍니다. 계란물을 잘 풀어줍니다. 그리고 면 반죽할 때 소금을 약간 넣으면 훨씬 더 먹었을 때 맛있게 먹을 수 있으니까 소금을 조금씩 넣어주세요. 면 요리 만들어 먹을 때는 중약분을 많이 사용하고요. 강약분은 보통 빵 같은 거를 만들 때 많이 사용합니다. 박력분은 케이크나 쿠키 같은 거 만들 때 많이 사용하고요. 중약분은 그냥 어느 마트에나 가도 있는 밀가루니까 다 목적용 밀가루이기 때문에 어디서든 쉽게 구할 수 있을 겁니다. 계란물이 어느 정도 풀렸으면 손으로 이걸 하나로 뭉쳐줍니다. 그리고 반죽 상태에 따라서 밀가루를 더 넣든 계란물을 더 넣든 할 수 있으니까 반죽이 어느 정도 뭉쳤으면 반죽을 하다 보면 겉에 있는 밀가루가 없어지고 노란색으로 될 거예요. 그때까지 반죽을 해주시면 됩니다. 저는 지금 약간 반죽이 좀 돼가지고 반죽에 물을 약간 묻혀주도록 하겠습니다. 물을 묻힐 때 직접적으로 묻히지 마시고 그냥 반죽을 들고 이렇게 찍는 정도로만 묻혀주세요. 이 밀가루가 물에 예민하다 보니까 조금만 들어가도 이게 갑자기 확 변할 수도 있기 때문에 저는 반죽이 다 됐습니다. 이제 면을 만들어 볼 건데, 면을 만들 때 필요한 기구를 가지고 왔어요. 보통 중식당 가면은 수타면으로 하는 면이 있는데 저희는 아직 그게 좀 많이 어려워가지고 기계를 이용해서 한번 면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기계에 들어갈 수 있을 정도의 두께로 피신 다음에 이 기계가 면 종류를 만드는 기계인데 파스타 머신이라고 검색을 하시면 나올 거예요. 필요 없는 부분 버려주시고, 이게 단계별로 있는데요. 전 이 기계가 0부터 7단계까지가 있어요. 근데 저는 2단계까지 밀어줄 생각, 그러니까 0.2mm까지 밀어줄 생각입니다. 두께를. 근데 이걸로 두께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이제 이걸 자를 거기 때문에 어느 정도 면을 깔끔하게 정리를 해주세요. 이게 기계에 같이 들어오는 부속품인데 보시면 이 틈으로 면을 원하는 두께로 자를 수가 있어요. 이 면을 자를 때는 덧가루를 좀 더 신경 써서 발라주세요. 아니면 면이 잘리고 나오면서 이게 같이 하나로 돼서 나올 수도 있는 불상사가 있으니까 면이 끊기 전에 한번 접어주시고 들어가지고 덧밀가루가 충분하지 않으면 이 과정에서 면이 하나로 돼가지고 조심하셔야 돼요. 그래서 면을 다 만들었습니다. 이제 마제소바에 들어가는 고기 양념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옆에 면을 끓일 물을 올려주시고요. 이제 넓은 팬에 기름을 둘러줍니다. 이때 저는 고추기름을 가져왔는데 그냥 일반 기름을 두르셔도 상관없으세요. 저는 고추기름에 한 번 더 파하고 마늘을 넣어가지고 한 번 더 파기름을 뽑아주도록 하겠습니다. 냄새를 맡았을 때 어느 정도 파하고 마늘 냄새가 올라온다면 이제 준비한 고기를 넣어주세요.
그래서 다짐육들이 보통 하나로 뭉쳐져 있기 때문에 넣으시면 이렇게 나무주걱으로 부수면서 익혀주세요. 아니면 결과물이 이게 하나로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불세기는 계속 중불 유지하시고 처음에 기름 넣고 마늘하고 파 넣었을 때만 안 타게 주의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어느 정도 핏기가 없어지면 썰어둔 양파를 넣어줄게요. 양파는 약간 은은한 단맛을 주면서 고기를 먹었을 때 약간 식감이 있을 수 있게 준비해 줄게요. 이제 설탕과 고춧가루는 넣고 싶은 만큼 넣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굴소스는 마제소바에 들어갈 때 없으면 안 되는 재료여가지고 굴소스하고 간장을 넣어줍니다. 여기서 물을 약간 넣어주셔서 소스처럼 먹을 수 있게 물을 약간 넣어서 끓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이걸 좀 졸이도록 하겠습니다. 면을 삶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면은 직접 뽑은 면이기 때문에 그렇게 오래 안 삶아도 되고 물에 넣어놓고 물에 떠오면 바로 꺼내시면 됩니다. 자, 이제 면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넣어서 잘 풀어주시면 잘 익고 또 이제 면이 하나로 되는 그런 불상사를 막을 수가 있습니다. 1분에서 2분 정도 사이로만 삶아주시면 면은 충분히 다 익으니까 이제 건져주도록 하겠습니다. 면에 있는 물기를 좀 빼줘야 마제소바를 먹었을 때 소스가 좀 더 잘 묻기 때문에 물기를 많이 날려주시고 손질해놓은 재료를 올립니다. 집에서 만들어 먹었을 때 저는 가장 큰 장점이 제가 좋아하는 거를 가장 많이 먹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서 저는 이게 고기를 아주 듬뿍 줄 생각입니다. 정말 어딜 가도 못 사 먹는 그런 마제소바. 먼저 쪽파를 고기 쪽에 뿌려주시고 요리 마지막 위에 올릴 수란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란을 깨고 체에 받치면 약간 물 같은 흰자를 먼저 떠내 보내고 단단한 흰자들을 물에 넣어가지고 좀 더 모양이 잘 잡히게끔 사용하도록 합니다. 물이 한번 끓으면 <laughs> 불을 줄이고 계란을 넣어주도록 할게요. 천천히. 이 상태로 계속 약불을 유지하시면서 원하시는 익힘 정도가 나올 때까지 익히면 됩니다. 상태가 좋으면 좋을수록 흰자 양이 많고 좀 더 단단한데 오래된 계란일수록 버리는 흰자 양이 많아질 수도 있습니다. 저는 약간 반숙을 좋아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익었으면 이렇게 해서 오늘 마제소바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제가 만든 마제소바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만든 수란을 해주고 충분히 모든 재료가 섞일 수 있게 비벼주세요. 아까 고기를 익혔을 때 물을 넣어가지고 어느 정도 소스가 있게 먹을 수 있습니다. 아까 처음에 사용했던 고추기름하고 고춧가루를 넣은 게 딱 느끼한 맛을 딱 잡아주고, 이게 부추하고 양파의 아삭함 때문에 이게 식감도 좋고 질리지도 않게 먹을 수 있습니다. 또 면을 직접 뽑았기 때문에 식감이 일반 중화면보다 훨씬 더 좋아가지고 먹다 보면 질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반 정도 먹고 나서 집에 있는 레몬이나 좋아하시는 식초 같은 걸 넣어가지고 좀 더 맛있게 먹을 수 있습니다. 저는 이렇게 식초 좀 짜가지고 일단 저는 레몬을 넣은 게 훨씬 더 맛있는 것 같고요. 이게 약간 맛에 약간 균형이 좀 더 맞는 기분인 것 같아요. 고기를 익히고 나서 마지막에 물을 넣었잖아요. 그때 너무 많이 졸이시면은 면이 잘 섞이지 않기 때문에 그 점을 주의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처음에 고기 넣기 전에 파하고 마늘 넣었는데 그것만 타지 않게 주의해서 하시면 조리 과정에는 충분히 부담 없이 요리하실 수 있을 거예요. 원하시는 재료를 넣어가지고 만들어 드시기엔 딱 좋아가지고 저는 딱 집에서 에어컨 딱 켜고 딱 원하는 영상 튼 다음에 혼자서 이렇게 먹으면서 약간 여유를 즐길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해서 마제소바를 만들어 봤고요. 제가 다음에 올 때는 좀 더 맛있는 recipe를 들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